오늘은 이천사십 년 사월 이십삼 일. 주인공 민수는 부모님의 개인사 때문에 전학을 가게 된다. 미술학교로 전학 오게 되는데 민수는 안 좋은 일을 당하기 시작한다.
이번에 가게 될 학교는 어떨까? 선생님은 여자분이실까, 남자분이실까 궁금하다.
여러분, 전학생이 왔어요. 필리핀에서 왔으니까 한국 문화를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모두 이해해주길 바라며 친하게 지내도록 해요. 자, 그럼 저기 나무 뒷자리 가서 앉으면 된단다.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요.
선생님이 앞문으로 나가셨습니다.
야, 쟤 진짜 까맣지 않냐? 꼼둥이야 완전.
그니까 까매가지고 완전 깜둥이네 완전.
야, 원래 필리핀 너 이름이 뭐냐?
어, 나?
그럼 여기 필리핀이 너 말고 또 누가 있냐?
그러지 마. 나 김민수야.
왜 한국 이름 써? 필리핀에서 왔으면 지네 나라 이름이나 쓰지.
나 한국 사람이라고. 한국에서 태어났고 단지 부모님이 필리핀 분이셔서 피부색이 다를 뿐이야.
그러다가 한국인이 될 줄 알았냐? 피부색도 시커먼 게.
아, 하지 말라고, 새끼야.
싫은데? 내가 왜?
이렇게 자꾸 그러네?
왜? 뭐 불만 있어? 때리려고? 때려봐. 누가 이기나 한번 보게.
아이, 나쁜 년들이.
뭐 어쩌게.
여기서 잠깐! 안녕! 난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의 귀염둥이 마스코트 도담이야. 내 이름은 청소년들이 아무 탈 없이 자라나는 모양을 뜻하는 순우리말 도담도담에서 지어졌어. 만나게 돼서 반가워. 우리 친구하자. 우리 친구 된 김에 너도 나와 함께 신나는 선택해보지 않을래? 주변 친구들의 행복과 건강, 성장을 도와주는 멋진 일을 말이야. 지금부터 알려줄게. 야, 너도 방어자 될 수 있어. 일 단계는 목격이야. 이 단계는 판단하기. 장난일까, 폭력일까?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학교폭력일 수 있어. 표를 보여줄게. 여기를 봐줘. 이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는 부분이 있니? 하나라도 있다면 주의해야 해. 꼭 주변을 살펴보길 바래. 옆에 학교폭력 오 계명을 참고해줘. 사 단계, 생각. 내가 도와줄 수 있을까? 피해자의 심정을 생각해보자. 오 단계, 행동. 내가 어떻게 해야 하지? 학교폭력 피해 친구를 돕기 위해 나를 희생하여 엄청난 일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야. 친구가 당장의 폭력 상황에서 벗어나도록 돕거나 힘든 친구를 위로하는 것도 피해 친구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학교폭력을 막을 수 있어. 만약 혹시 내가 학교폭력 피해자라면?
학교폭력을 당한 너의 잘못은 없어. 자신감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마음을 먼저 가져야 해. 학교폭력을 당한 후 혼자 해결하려고 하거나 가만히 있기보다는 주변의 가족, 선생님, 친구 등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해봐. 또 국번 없이 일삼팔팔에 전화하거나 학교폭력 전문기관인 일일칠에 전화할 수도 있어. 모두 힘들 때 이 도담이를 생각하면서 모두 학교폭력 피해자가 안 되길 바래. 그럼 학교폭력 피해자가 줄어드는 그날까지. 그럼 다음에 보자. 안녕. 나쁜 학생들은 공부하고 있는 민수의 책을 바닥에 던지며 우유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결국 주인공은 가해자를 때리지 못하고 오히려 맞기만 했습니다.
다음에 눈에 띄기만 해봐. 오늘은 첫날이니까 봐준다. 조용히 다녀.
다음 날.
어이, 필리핀. 학교 오자마자 공부하네. 와, 모범생 납셨다, 납셨다.
그러지 마.
내가 왜? 그만하고 매점 가서 우유 좀 사와.
나쁜 학생들은 공부하고 있는 민수의 책을 바닥에 던지며 우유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너가 사면 되잖아.
야, 진짜 필리핀이 장난 아니야? 그냥 다녀오려면 다녀오라고.
알겠어.
나쁜 학생들의 강요로 결국 민수는 심부름을 다녀와야 했습니다.
여기 사왔어.
야, 내 딸기 우유 사오라고 했잖아. 뭐야, 흰우유네. 야, 이거 우유 상한 거 아니야? 아, 존나 맛없어.
아씨, 뭐 하는 거야?
아, 까매서 안 보이길래 너 더 잘 보이려고 하얀 거 부었는데. 나 좀 잘한 거 같은데?
민수는 우유가 흘러내리는 채로 교실 밖으로 뛰쳐나가 화장실로 뛰어갔습니다.
야, 쟤 우나 봐.
민수는 화장실에서 우유를 닦아낸 뒤 마음을 진정시키고 교실로 돌아갑니다. 그렇게 당한 지 이십구 일 뒤.
야, 저 필리핀 재수 없는데 그냥 학교 청소, 청소 도구함에 가두실?
오, 그거 좋은데?
나 쟤 볼 때마다 토 나와. 빨리 준비나 해.
야, 필리핀, 일로와.
왜?
너 우리 좀 따라와라. 같이 갈 곳이 있어.
어디 가는데?
조용히 하고 따라와. 이씨.
그렇게 나쁜 학생들은 청소도구함 근처로 데리고 가 필리핀 친구를 구타합니다. 민수는 아무 도움 없이 그렇게 맞기만 합니다.
얘들아, 내가 미안해. 얘들아, 못했어. 진짜 미안해.
꺼내줘, 제발.
우린 이러한 일들을 보고만 있어야 할까요? 작은 관심도 피해 학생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황을 목격하면 바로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해요. 하루라도 학교폭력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저희 솔리언들은 함께합니다.